아, 오늘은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와 우리의 믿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부자 청년에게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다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이 젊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을 때에는 이 사람이 아마 그렇게 못할 거야, 이런 어떤 의구심을 가지고 하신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그를 모아사, 그를 사랑하사, 그를 불쌍히 여기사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의 영혼을 사랑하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시사 정말 그가 영생에 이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에게 영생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 다 치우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젊은 사람은 그가 가진 것이 많음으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자기가 걷던 그 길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이 청년의 마음이 슬펐던 이유, 이 청년이 근심하고 염려했었던 이유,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느꼈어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그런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본인도 자기가 누리고 있는 모든 젊음이라든지 자기가 누리고 있는 재산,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렇게 못했던 거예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 슬픈 기색을 하고 마음의 근심을 갖고 자기 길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자신을 사랑하는 예수님보다 자신이 더 사랑하는 세상을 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 세상을 더 중요시 여기면 여러분 마음에는 슬픔이 떠나지 않아요. 그 마음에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절대로 떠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부자 청년을 한번 보십시오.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젊음, 그 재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적인 능력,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 얼굴에 낯빛에 슬픔이 가득했던 것이고 마음에 근심과 염려가 가득했던 것입니다.
부자 청년이 돌아가고 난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부자는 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부자는 다 천국에 못 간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저 청년처럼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좋아하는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말씀, 사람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일들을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쫓아가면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에 의하여 사는 사람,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들어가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베드로가 손을 들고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 저 청년은 그걸 버리지 못해서 얼굴에 낯빛에 슬픈 빛을 하고 마음에 근심을 가지고 자기가 갈 길로 돌아갔지만 우리는 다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말씀에 이렇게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을 보면은 그물도 버려두고 배도 버려두고 아버지도 버려두고 집도 버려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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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쫓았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맞다, 천, 천국이 너희들과 같은 자들의 것이다, 아마 이렇게 칭찬해 주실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예상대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제자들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버리는 것이 있는 자는 그것이 집이든 형제든 부모든 자식이든 전토든 현세에서는 버린 것에 몇 배를 받는다고 그랬습니까? 백 배를 받는다고요. 이 현세에서도 여러분 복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로지 복만을 쫓아 사는 것은 여러분 성경적이지 않지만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현세에서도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세에서는요, 무엇을 주신다고요? 영생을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이 무엇이냐면 중간에 딱 끼어있는 말씀이에요. 뭐라고? 뭐, 뭐라고 하셨습니까? 무엇과 겸하여 받고? 박해와 겸하여 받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버리고 내려놓는 모든 것들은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확실히 약속하셨어요. 이 땅에서 백 배의 복을 받을 것이다. 내세의 영생을 주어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 더불어 말씀하신 건 뭐냐면 꼭 기억하거라. 박해와 함께 받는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이때의 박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내가 잘못하고 실수해서 받게 되는 힘듦과 어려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여러분 욕심으로 사는 곳 아닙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욕심으로 살고 있는데 우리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욕심으로 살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가는 방향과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박해와 핍박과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베드로후서 말씀에 세상에서 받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이상히 여기는 것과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여러분 세상에서의 박해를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남을 이기고 얻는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헌신과 성금의 방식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내 자존심 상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거짓말도 하고 적당히 외면하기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 이 세상, 세, 세상인데 정직과 성실과 공의의 방식이기 때문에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일들을 이상의, 이상한 일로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현세에 버린 것의 백 배, 내세의 영생을 받기 위해서는 이 박해의 과정, 핍박의 단계를 분명히 우리가 거쳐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핍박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박해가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해결하라고 주신 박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 박해를 통해서 깨닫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과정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기꺼이 감당하는 사람은 비록 시작은 나중에 출발할지 모르겠으나 여러분 결국 나 먼저 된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과정을 이상한 일로 여기고 나는 할 만큼 했다, 그런 예수 나는 안 믿는다 하고 떠나면 여러분 시작은 먼저 시작했을지 몰라도 결국은 나중되는 일들이 분명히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오늘 부자 청년 이야기의 결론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그 가운데 핍박을 경, 겪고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나중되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신앙은 여러분 우리가 쌓아가는 게 아니에요. 신앙이라는 것은 쌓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계속해서 버리는 싸움이에요. 부자 청년에게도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버리라고 그랬잖아요. 제자들에게도 버리고 내려놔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베드로에게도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버린 것에 백 배를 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오늘 하루 예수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나의 감정과 나의 판단과 나의 유익을 기꺼이 내려놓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내가 버린 그것을 미련을 두지 마시고 오직 복음만 생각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가 버린 그것에 백 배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버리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가 얻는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주님 나에게 주신 것이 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에게 이미 은혜가 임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요즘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백 가지 은혜를 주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거기에 내가 버린 것을 곱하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산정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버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백 곱하기 영은 얼마예요? 빵이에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만 가지를 주시고 억만 가지를 주셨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버리는 것이 이만큼도 없다. 그것은 여러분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빵이에요. 여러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버린 것을 곱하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되는 것이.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가장 많이 버리시고 가장 많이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